바겔러냐고. 이거는 제가 이거는 거기서 봤습니다. 예, 그 거기 사이트가 그렇게 좋은 사이트는 아닌데 제가 거기서 봤거든요. 근데 보고 존나 웃긴 거예요, 이게. 와, 이거 존나 웃겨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방송에서 알려줘야겠다면서 존나 웃깁니다. 예? 아, 뭐야, 왜 이렇게 조용해? 아, 영웅의 길 돼지굴로 가야 돼? 아, 이 돼지굴이 아니고? 아, 씨, 그럼 어쩔 수 없네. 그냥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사람, 그 신수계에 있는 새끼들이 신수계의 썰을 유도하기 위해서 돼지굴에다가 풍석을 풀어놨어요. 그래서 초보자들이 캐릭터를 키우면 무조건 평양성 퀘스트 돼지굴로 들어가요. 그래서 그 퀘스트 돼지굴에 들어가면 거기에 풍석을 오지게 소환해놨습니다. 그리고 풍석한테 초보자들이 들어가면 맞아 뒤져요. 그래서 애들이 아, 사-, 거기서 퀘스트가 막히게 돼서 존나 불쌍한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. 꼬장이 오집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설명하겠습니다. 이제. 자, 이제부터 설명할게요.
김연타님 별풍선 오졌다.
근데, 근데 이제 거기서 구경 간 어떤 사람이 스크린샷을 올렸어요. 여기서부터 설명할게요. 연탄이 고맙고. 자,
형님 역으로 신수계의 순재 갈까요?
신수계의 순재? 아니, 그건 불가능할 것 같고. 자, 그래서 이제 설명할게요. 잘 보세요. 자, 어떤 사람이 스크린샷을 올렸습니다. 아빠 거야. 이 새끼는 이제 뭐, 어, 뭐 뻗 거야. 이 사람은 처음 온 거예요. 여기 돼지굴에. 지금 우측에 보시면은 풍석 보이시죠? 풍석이 일부러 이렇게 저렇게 가둬놓은 거 보이시죠? 자, 여기 풍석 갇히신 거 보이시죠? 오른쪽에 여기. 일부러 풍석 못 때리게 막아놨어요. 유령으로. 존나 잔인한 새끼들 아닙니까? 예? 존나 잔인한 새끼들이에요. 초보자들 사냥, 어, 퀘스트 못하게 하려고. 그러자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순수한 유저 못 벌 거야. 들어오자마자 풍석을 봤습니다. 뭐징? 부금, 부금 깔고 가겠습니다. 아이씨, 부금, 부금 잠깐만요. 네. 뭐징? 자, 우리 당황한 못 벌 거야. 다시 말합니다. 풍석이여, 그 자리는 자네가 있을 자리가 아닐세. 돌아가게. 미친 새끼가 <laughs> 말 존나. 그러면서 계속 외칩니다. 풍석이여, 그 자리는 자네가 있을 자리가 아닐세. 돌아가게. 그러자 뻑! 뒤졌어.
이 새끼 존나 웃겨요. 어? 풍석한테 뒤졌어 결국. 아, 근데 얘네들 진짜 불쌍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이거 컴퓨터는 피씨 팩토리. 지금 현재 이게 돼지굴 상황이에요. 평양 퀘스트 돼지굴 상황입니다. 아, 저 새끼 풍석이요. 자네는 거기가 자네 있을 곳이 아닐세. 돌아가게 하고 처맞고 뒤지는 거 존나 웃기던데 나는.